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스가랴서 8장 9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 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싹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싹을 얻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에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오래간만에 나온 그러한 우리 성도도 있고 또 함께 귀한 얼굴들도 함께하였습니다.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또 영상으로 오늘 이렇게 예배에 또 참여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같은 은혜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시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독일의 어느 교회가 이제 전쟁으로 교회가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이제 복구를 하였는데 이 교회 앞에 그리스도의 상이 있었는데 이제 이 그리스도의 상이 두 손이 잘려져 나가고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 이제 복구가 완성되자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수님의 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그런 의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제 새로운 그리스도의 상, 새로운 예수님의 상을 우리가 만들어 세워야 되지 않겠나라는 이런 말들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부러진 손목만 수리해서 세우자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논의 끝에 그들의 결론이 뭐냐 하면은 두 손이 없는 그대로 동상을 세워놓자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아래에다 이런 글을 새겨놓았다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손을 갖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손을 갖고 계십니다. 라는 이런 말입니다. 이 말이 여러분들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우리의 손이 그리스도를 위한 그런 손이 되기를 위한다라는 이런 말입니다. 또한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가 믿음의 손을 갖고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뜻 안에서의 그런 귀한 쓰임받는 그런 귀한 손이 되어진다면은 얼마나 우리가 소중한 일이겠는가 하는 겁니다. 얼마나 기쁘고 영광스러운 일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해가는 그 믿음의 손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봉독한 본문의 배경을 보면요, 과거 하나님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계속된 그런 경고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우상을 버리지 아니하고 불신앙을 버리지 아니하고 계속 죄를 짓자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서 유다를 징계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제 멸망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때에 많은 왕족들과 귀족들, 학식 있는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어집니다. 예루살렘은 거의 이젠 다시 회복되기에는 불가능할 정도로 이렇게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하나님의 징계와 연단의 기간인 70년이 흐르고 일부 유대인들은 바빌론에서 이제 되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먼저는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먼저 우리가 재건해야 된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성전 재건과 독시 복구 사업은 지지부진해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사마리아인들과 주변의 대적자들의 방해가 너무나 심하였습니다. 그런데다가 당시 상황이 무너진 예루살렘과 황폐해진 땅을 바라보니 너무나 절망이 됩니다. 과연 우리가 이 상황에서 다시 이 나라를, 다시 성전을 재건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이런 어떤 생각들이 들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은 자기 한 몸 먹고 살기도 힘든 때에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먼저 재건하라고 하니 어떻게 보면 참 너무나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그러니 단합과 협력이 되어지질 않습니다. 또한 대적들이 나라를 짓밟고 동족들을 사로잡혀감을 경험했던 그들로서는 언제 또다시 이러한 불행이 우리에게 닥칠지 모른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불안 속에 이렇게 살게 됩니다. 결국 낙심하고 실망한 나머지 그들은 모든 일손을 놓아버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해야 된다라는 그 일도 그들은 이제 놓아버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성전 재건 사역은 16년 동안이나 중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것을 참고 기다리시던 하나님께서는 당시의 학개 선지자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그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을 너희가 먼저 재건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촉구를 합니다. 본문에서 스가랴에게 하신 말씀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를 회복하게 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는 손을 견고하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소망을 가지고 손을 견고히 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것을 요구하시면서 이를 통하여 백성들에게 축복된 미래가 있을 것임을 약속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지난 2년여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일상생활에도 많은 제약이 있었지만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무엇보다 모임에, 예배에, 예배드림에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모이는 것도 어려웠지만은 또 모인다고 하더라도 이 코로나 시국에 왜 모이느냐라는 이 주변의 따가운 눈총을 받으면서 우리는 예배로 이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신앙의 열정도 많이 식었습니다. 이전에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했던 그 열정들이 많이 식어져 버렸다라는 겁니다. 이제 다시 회복해야 하는데 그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요즘 목회자들이 모이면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후 예배 드립니까? 아니면 저녁 예배 드리십니까? 혹은 속회 예배 드립니까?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나눕니다. 그러면서 모든 교회가 오후 예배와 이제 이전의 예배를 다시 회복되어야 되는데 2년 동안 쉬어버렸던, 손을 놓아버렸던 그런 심리들이, 그런 마음들이 다시 회복하려고 하니 참 힘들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나눕니다. 즉 목회자는 목회자대로, 성도들은 성도대로 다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어렵고 힘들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그렇다고 이대로 우리는 지낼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든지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낙심 중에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의 손을 견고히 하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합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의 손을 견고하게 회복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9절 말씀에 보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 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는 경제적인 문제와 대적들의 방해로 인하여 성전 재건에 이제 무관심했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전을 너희가 건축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적으로는 손은 행동이나 능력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손을 견고히 하라는 것은 손을 강하게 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마음을 강하게 하라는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나타내 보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실 두려워 떠는 사람, 용기를 잃어버린 사람은 손을 늘어뜨려 버립니다. 즉 마음을 놓아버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도 잘 감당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손을 견고히 하는 사람은 어려움 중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갖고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계획하고 목표한 바를 달성하고 성취하게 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에도 행동이 있어야 참 사랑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믿음도 실천이 따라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은 예배로 드러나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손을 굳건하게 하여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도 구체적인 실천으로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의 손을 견고히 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했습니까? 돌아온 백성들이 믿음의 손을 견고하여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을 믿고 행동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이 이겨낼 수 있도록 축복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 상황을 보면은 이제 너무나 어렵고 힘든데 도저히 가능성이 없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는 이런 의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스가랴 선지자가 우리가 봉독하지 않았던 6절 앞에 부분에 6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눈에는, 너희 생각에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가능하다, 충분히 될 수 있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철저히 멸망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것이 인간의 상식으로는 불가능해 보이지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를 능히 이룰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며 만물의 생사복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 보면요, 방황하는 백성들에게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라는 이 말씀은 출애굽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신 그 약속을 이제 생각나게 합니다. 너희가 내 말대로 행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 백성들이 범죄와 불순종의 길로 나아갈 때에 그들을 향해서 더 이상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선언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에 보면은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철저하게 죄를 짓고 불순종하고 회개하지 않는 그 백성을 향하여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안타까워하셨던 것도 봅니다.
이제 성전 재건에 동참하는 그들을 내 백성이라고 다시 선언하심으로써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원수의 손에서만 구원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택한 백성으로 세워주시고 본연의 자리, 즉 선민의 자리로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증거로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제부터는 너희가 평안히 추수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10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얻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느니라고 말합니다. 이날 전엔 어떤 때입니까? 성전 재건 공사를 다시 시작하기 전이라는 말입니다. 성전 재건이 중단된 상태에 놓여있는 그 상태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너희가 그때에는 아무리 수고하고 노력하여도 너희가 수고한 대가를 너희가 얻지 못했다라는 이런 말입니다. 가축까지도 먹이를 제대로 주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자신들을 위협하는 주변의 대적들로 인하여 마음 놓고 다닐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 재건을 중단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결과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백성들이 돌이켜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하게 된 지금에는 하나님은 이러한 징계를 거두어 주겠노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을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전쟁과 가뭄과 기근에 시달리며 추수다운 추수를 하지 못했던 그 백성들, 겨우 하루하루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고 고달프게 살아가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앞으로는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며 그들에게 이제 때를 따라서 열매를 맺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약속을 그들에게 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전에는 이스라엘 족속, 유다 족속이 이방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들을 구원하여서 그들이 도리어 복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손을 견고하게 하는 사람은 더 이상 저주가 되지 않고 축복이 되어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또한 그 모든 영광을 회복하게 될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그 백성의 자리, 그 본인의 자리에 늘 머물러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역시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던 자들이나 우리를 위해 구속사역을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영원한 평화와 번영을 주겠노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을 우리가 의지하여서 지금은 비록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두려움 없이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는 참된 예배자들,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견고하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발명가였던 찰스 캐런티라는 그런 사람은 실패를 성공으로 전환시키는 데 필요한 그런 다음과 같은 그런 내용이 있다 하면서 충고를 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먼저는 정직하게 실패를 인정하십시오. 내가 왜 실패했는지 그것을 정직하게 알고 정직하게 이제 인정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실패를 이용하십시오. 절대로 실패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실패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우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 실패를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겠노라고 결심하는 계기로 삼지 마십시오. 실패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실패를 반가운 손님을 맞듯 대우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습니다. 즉 그 실패를 실패로 끝내지 말고 도리어 그것을 잘 이용해서 이제 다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삼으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실패란 또 다른 형태의 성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승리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혹 우리가 실패를 맞이했을 때도 우리에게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 믿음의 손을 견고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내 힘만으로는 힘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함으로 견고해야 되겠습니다. 말씀에는 하나님의 모든 뜻이 드러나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대로 사는 자에게 축복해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스가랴서 8장 전체를 보면요, 열 몇 번이나 반복되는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이 거의 절마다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약속이다라는 이란 뜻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믿으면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은 그만큼 신실하시고 전혀 거짓이 없이 확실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약속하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믿음의 손을 견고하게 우리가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스가랴 선지자는 구체적으로 은혜 받은 자로서 이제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일 외에 또 해야 할 일들에 대하여 선포합니다. 14절 이후 말씀에 보면요, 스가랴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실천해야 할 일을 선포함으로써 미래의 회복이 현재의 경건과 신앙의 모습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먼저는 진실하고 화평한 삶을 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삶의 현장에서 떠나 살도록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세상과 구별된 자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세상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삶의 현장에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올바른 신앙적인 품성을 소유하면서 진리에 따른 실천적인 삶을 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라고 했습니다. 이는 이웃과 함께 진리, 즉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사랑에 대하여 전파하고, 그리고 진실, 즉 믿음 안에서 정직하고 참된 것을 서로 이야기하며 격려하면서 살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라는 것은 우리가 룻기서에 보면요, 이제 보아스가 룻과 결혼하기 전에 그는 먼저 그보다 먼저 가까운 친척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 이제 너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디서 합니까? 성문에서 장로들을 불러놓고 재판을 합니다. 이제 누가 합당한 자인지, 누가 이제 룻과 흔히 말하는 결혼을 해서 그 기업을 물을 자가 될 것인지 이렇게 재판을 하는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제 구약 성서에 보면은 이 성문 앞은 재판하는 장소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장로들을 모으고 재판관이 앉아서 서로 이제 가부를 묻고 판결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들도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여 이웃과 진리를 말하고 진실을 외치며 화평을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 성도의 삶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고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17절 말씀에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남을 해하는 마음, 남에게 해로운 말과 행동을 하지 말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화해와 사랑은 구원이라는 문제와 직결되는 기독교의 중요한 그런 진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인간 사이의 분쟁과 다툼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원한이, 어떤 이웃에 대한 그런 원한이, 이것이 이제 악을 도모하는 그런 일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거짓 맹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거짓으로 맹세하는 것은 남을 속이거나 이웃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을 도모할 때입니다. 이러한 거짓 맹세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이제 분리시키는, 이제 떼어버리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막고 있는 죄를 무너뜨리고 화해를 통해서 평화를 이루시고자 함이었습니다. 이 목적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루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화평을 이룬 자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겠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이 땅에 살면서 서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화해를 이루어 나갈 때에, 화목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실 겁니다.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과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이제부터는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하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진실이 행하며 화평을 도모하며 서로 해하거나 거짓을 도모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돌이켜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면 영육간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축복해 주시겠다라고 했습니다. 과거의 저주가 이제는 축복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이후 우리들의 믿음이 너무나 혼란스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이 나라와 이 민족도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참 혼란스러운 가운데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 회복될 터이니 이제는 손을 견고히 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무엇보다 먼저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확신하며 믿음을 견고하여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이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진실되게 서로 화평을 이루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의 가정도, 우리 성도 개개인도 믿음의 손을 견고히 하고 열심히 헌신하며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며 서로 섬기는 손이 되셔서 하나님의 약속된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들이 믿음의 손을 늘어뜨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낙심된 우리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의 손을 견고하게 하시어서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을 담대하게 행하게 하시고 주님이 허락하시는 복된 삶을 경험하면서 주님이 오시는 날에 부끄럽지 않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로 우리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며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모든 생각들을 순결하게 하시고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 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들의 언행 자체가 이웃에게 덕을 끼치게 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주께 기도드릴 때에 응답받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